7월 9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상주시청 시민의 방에서 주식회사 올품의 사랑의 닭고기 기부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정백 상주시장, 변무홍 올품 대표이사를 비롯해 관계자 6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기부되는 사랑의 닭고기는 몸에 좋은 흑마늘을 먹여 건강하게 사육한 흑마늘 먹은 토종닭 2,000수로 1,500만 원에 상당하며 여름철 건강에 소홀하기 쉬운 관내 복지시설과 독거노인 등에게 전달해 따뜻한 마음을 나누게 됩니다. 이정백 상주시장은 올품 임직원들의 정성이 담긴 사랑의 닭고기는 관내 소외된 시설과 이웃들에게 작지만 큰 선물이 될 것이며 올품의 고마운 마음을 상주시민과 함께 나누겠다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올품은 이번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랑의 닭고기 나눔 행사와 사랑의 밥상 나눔 행사 등을 통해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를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한편 올품은 800여 명의 임직원이 근무하며 연간 약 400억 원 이상의 경제 가치를 유발해 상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